안녕하세요. 오늘도 테무 쇼핑을 많이 했는데 이만한 게 왔어요. 브이아이피라 적혀있던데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개가 왔어요. 이것도 슬슬 까보도록 할게요. 그때 청치마가 예뻐서 청치마 또 샀어요. <laughs> 이런 색깔의 진짜 청치마고요. 역시 청치마는 트임이 있습니다. 입어볼게요. 테무는 선이 이렇게 우리끼리 할까요? 앞태는 이렇고요. 옆태고요. 뒤에는 이렇게 찢어져 있어요. 전체적으로 다 괜찮습니다. 리본 끈이 있고 얘가 딱 입으면 어깨가 보이는 언밸런스인 건데 체형 보완 절대 없을 것 같은 느낌이 나요. 이렇게 입고 왔는데 속옷 일단 내려볼게요. 제가 리본을 잘 못 묶어가지고 엄청 예쁘게는 못 묶었는데 이런 느낌? 엄청 소재 얇고 이 끝에는 딱 배 넘는 기장이고 골지티라서 딱 달라붙어요. 이렇게 끝에는 이런 느낌이고 이거는 속옷끈이 없어야 될 것 같아요. 끈이 엄청 얇아서 속옷끈이 보이면 이 리본이 하나도 안 보일 것 같거든요. 배는 이런 느낌이에요. 체형 보완은 전혀 안 됩니다. 좀 부담스러울 수 있다. 티는 좀 짝 달라붙는 핏이긴 한데 배가 그렇게 접히진 않는 옷인 것 같아요. 옆태는 이런 느낌이 나고요. 앞태는 이렇습니다. 이거 넣어 입으셔야 될 것 같아요. 바깥으로 빼니까 두 배로 이상해. 노출 부분이 어깨 말고는 없거든요. 그럼 평소에도 입을 수 있는 룩? 옷이 다 까맣다 보니까 까만색 운동화도 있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발목까지 오는 가죽 운동화입니다. 안에 털 부분이 있어서 진짜 따뜻할 것 같아요. 바로 신어볼게요. 부담스럽지 않은 캐주얼한 옷이라 구두 신기 싫은 날, 그런 날에 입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. 셔츠인데요. 이거 리뷰에 인민군 같다 그래가지고 <laughs> 좀 불안하긴 하거든요. 음, 저 이런 색깔 못 입는데. 저번에 보여드렸던 하얀색 블라우스랑 비슷한 느낌이 들거든요. 인민군이 무슨 말인지도 알겠는데 보시면 입어는 볼 건데 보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벌써 들어요. 셔츠 자체는 그렇게 나쁘지가 않아요. 이게 접히는 그런 재질도 아니고 셔츠보단 블라우스 느낌이 강한 것 같아요. 멀쩡한 옷인데 색깔이 저한테 그렇게 맞진 않아요. 카메라 앞에 전신 거울이거든요. 비친 데가 너무 노란색이에요. 셔츠 자체는 품질도 괜찮습니다. 부들부들하니 엄청 괜찮고 옆에 앞에 셔츠 기장은 딱 배 아래 딱 덮어주는 기장이에요. 이렇게 대충 넣어도 무난무난하니 예쁜데 주인을 잘못 만난 것 같아요. 빨간색 셔링티고요. 좀 신기하게 생겼어요. 이 끝에가 나팔꽃같이 생겼다 그래야 되나? 그리고 어깨가 한쪽만 내려가는 그런 언밸런스 티예요. 끝에는 이런 식으로 세모로 되어 있어요. 안쪽으로 집어넣는 티 느낌이에요. 이거 밖으로 빼면 이상할 것 같긴 하거든요. 입어볼게요. 원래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제가 어 이건 뭐지 했거든요. 이 밑에 셔링 끈을 이렇게 딱 당겨주면은 조여서 어깨선도 같이 조절할 수 있는 완전 기능 좋은 티인 것 같아요. 속옷 딱 입으면 안 될 것 같이 생겼죠? 눈에 엄청 띄죠? 이거 속옷인데 끈 최대한 없는 걸로 입으셔야 될 것 같고 딱 달라붙다 보니까 체형 보완은 절대 안 되고요. 태가 나팔꽃 같은 느낌? 음, 느낌인데 색깔이 엄청 예쁘진 않은 것 같아요. 레드에 가깝고 제가 원하는 버건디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. 일어선 핏입니다. 근데 옷 자체는 진짜 괜찮아요. 셔링이 좋은 점은 배가 좀 덜 보인다는 장점이 있거든요. 이 셔링이 허리를 좀 잡아주다 보니까 조금 덜 나와 보일 수 있다? 그런 장점이 있고, 이게 여기랑 이렇게 좀 느낌이 다르거든요. 이대로 바지 안에 집어넣어서 입어야 될 것 같아요. 길이는 이 정도고 레드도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레드? 팔뚝이 조금 부담스럽긴 하네요. 이런 게 엄청난다. 점점 미쳤다. 이거는 얘보다 조금 톤 낮은 어깨 안쪽이 노출되는 옷이에요. 좀 두꺼워요. 좀 겨울에 입을 수 있는 엄청 짧은 기장은 아니고 몸에 맞는 그런 길이거든요. 그리고 여기 끈이 있는데 이 끈은 얘처럼 어깨에 묶는 끈이고 이 끝에도 이렇게 레드를 좀 도전해보고 싶어서 산 건데 레드나 색깔 있는 걸 한번 사보라고 해가지고 사본 거거든요. 저 리본을 좀 안 예쁘게 묶긴 했는데 이런 니트입니다. 벙벙하지 않고요. 딱 맞고 바지 안에 넣을 수 있는 길이고 짧지 않아요. 그냥 무난무난하게 입을 수 있는 옷 같습니다. 옆태고요. 이렇게 옆태인데 저한테는 별로 모르겠어요. 뭐가 예쁜 건지. 이게 딱 봐도 니트잖아요. 그래서 잘 늘어나게 늘어나고 라인도 딱 잡아줘서 그렇게 나쁜 점은 없으나 여기가 너무 잘 올라와서 그런 건가 제 취향은 아니에요. 얘가 여기까지 내려와서 바지에 넣어 입으실 분들은 벨벳 치마 같은 거 검은색 거기다 맞춰 입어도 예쁠 것 같아요. 이게 버건디에 더 가깝습니다.
아, 이거 치마입니다. 장치마입니다. 엄청 길거든요. 배에 이런 끈이 있는데 완전히 이렇게 돼 있는 치마가 아니라 끈으로 엮여져 있는 치마예요. 다 열려있어요, 치마가. 이건 제가 입어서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입고 입는 방법이랑 다 설명드릴게요. 일식집 앞치마 있잖아요. 그런 느낌이 나요. 안에 속바지 꼭 입어야 돼요. 이거 그냥 열려요. 안에 가림막도 없고 주머니도 양쪽에 있는 게 아니고 여기 하나 있거든요. 주머니 기준으로 이렇게 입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보통 여기서부터 치마가 시작되는 애들이 많은데 그냥 얘는 다 열려요. 여기에 줄이 있잖아요. 줄을 이렇게 엮어서 해야 되거든요. 여기 뒤에 천을 펼치면 안에 끈 빼는 곳이 있어요. 끈을 빼서 뒤로 이렇게 둘러서 여기다 리본을 묶으면 앞치마처럼 되는 느낌인 거죠. 이거 그 사진이 조금 이뻐요. 거기에 속아서 사지 마세요. 이거 입기도 좀 별로입니다. 잡아주는 것도 딱히 없고 장점은 여러분들이 살이 얼마나 찌든지 입을 수는 있습니다. 자체가 안 예쁜데 어떻게 입습니까, 사실. 뭐 이거는 보내겠습니다. 사진보다 별로인 것뿐만이 아니라 앉아있을 수도 없어요. 여러분의 소비를 내가 대신 한번 했으니까 그냥 사지 마세요. 실패했던 로퍼. 반질반질하네. 옆태는 이렇습니다. 굽은 요 정도? 조금 높죠? 제가 키가 작아서 조금 높은 구두를 좋아해요. 신어보고 바로 보여드릴게요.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? 아, 근데 또 앞이 조금 남아요. 아, 이거 아쉽네. 이렇게 뜨죠? 들뜨죠? 이러면 그냥 길 가다 벗겨져요. 예전 신발처럼 끝에 이제 받쳐주는 고무가 그렇게 넓지 않아서 발이 엄청 커 보이진 또 않아요. 유광보다는 무광이 또 이쁠 것 같긴 하거든요. 한 사이즈 작은 거 시켜볼게요. 보여드렸던 거랑 똑같은데 얘는 매트 블랙이에요. 이런 느낌의 신발이고요. 얘는 사이즈가 삼십칠이라고 적혀있네요. 그 저번에 보니까 신발 사이즈가 아니었나 봐요. 아니, 이게 신발 사이즈인 줄 알았는데 앞에 비는 것도 없고 딱 맞아요. 저번에는 아예 발이 아예 나갔는데 요건 걸리거든요. 저한테는 이 사이즈가 맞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무난무난하니 예쁜 것 같습니다. 바닥 쿠션감도 꽤 괜찮습니다. 카메라가 색깔이 좀 이상하게 잡히는 것 같거든요. 브이로그용 핸드폰으로 잠깐 쓸 것 같아요. 화면 노출이 왔다 갔다 하면은 계속 색깔이 바뀌어서 여러분들 눈이 너무 불편하실 것 같아요. 요런 부들부들 수면 잠옷.
바지는 끝에 검은색 무늬 있고 주머니는 없어요. 얼른 입어볼게요. 개 귀여운데요? 완전 따뜻하고 기존에 있는 잠옷들보다 훨씬 더 두꺼워요. 주머니 여기 있네요. 단추들이 사이가 그리 좋은 편이 아니어서 계속 벌어지네요. 일어서니까 좀 바보 같긴 한데 귀여움. 집에서 입을 거니까 저 이런 따뜻한 거 좋아해요. 만족스럽습니다. 내가 뭘 산 거지? <laughs> 이게 뭐지? 잠옷일걸요? 원피스 잠옷? 여기 강아지가 있네요. 귀 이렇게 열리네요. 어머, <laughs> 여기 주머니예요. 앉은 핏을 보여드릴 필요도 없을 것 같아서 그냥 바로 전신상 보여드리는 거고요. 그냥 원피스 잠옷인데 이런 느낌이고 줄무늬 퍼피. <laughs> 귀여운데? 계속 보니까 얘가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이 퍼피가 너무 귀여움. 어디 잠깐 놀러 갈 때 있잖아요. 그때 입고 애들 웃겨주기 좋을 정도? 그 사이즈 딱 맞아요. 안 맞다 이런 느낌은 하나도 안 듭니다. 음, 무난무난해서 편한데 생각보다 집안일 할 때 잠깐씩 입으면 좋을 것 같아요. 귀여운 수면 양말을 샀어요. 딸기예요, 딸기. 완전 따뜻합니다. 저 가끔씩 이렇게 미친 사람처럼 소비할 때 있거든요. 그다음에 수면 양말 하나 더 샀죠. 짜잔! 모종이고 베이지, 흰색, 자주, 보라, 핑크, 핑크. 어? 얘는 수면 양말 아닌데? 그냥 좀 두꺼운 겨울 양말? 하트 포인트가 너무 귀여워요. 얘처럼 보돌보돌하고 잠잘 때 신는 양말 느낌은 안 나고 토끼, 고양이, 여우, 새입니다. 수면 양말이고요. 제가 토끼만 한번 신어볼게요. 안쪽에는 없어요. 이 겉에만 동물 자수가 박혀있고요. 꽤 도톰합니다. 이런 양말이고요. 이렇게 토끼 양쪽으로 박혀있습니다. 네 켤레 다 베이지라서 신기 좋을 것 같아요. 그 끝에 발가락 비치는 것도 없어서 품질은 괜찮아 보입니다. 어, 근데 이건 너무 유아틱하긴 하다. 제가 어울릴 거를 생각을 안 하고 샀는데 그냥 뭐 무늬 양말? 한 켤레만 신어볼게요. 한데 실속 없는 그런 양말 아세요? 발목 양말이에요. 이 정도까지 오고. 얘는 딱히 신을 것 같진 않은 느낌이 나긴 하는데 이렇게 옷을 다 입어봤는데 한 장으로 끝났네요. 집에서 신을 양말들이라 수면 양말들은 조금 기괴할 수 있어요. 수면 잠옷이나 공주풍이나 이런 거는 제 얼굴을 보시면 아실 거예요. 저 그런 거 진짜 안 어울리거든요. 근데 저는 그런 걸 좋아해요. 뭐 여기까지 오늘의 테무깡은 끝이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봬요.